리듬 타세요. 자, 뒷꼬리 올리시고 하나 둘 셋. 때로는 힘들었지요. 당신과 함께 하는 게 아무리 내 모든 걸 다 주어봐도 당신은 냉정했지요. 가슴 조이며 살아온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우리는 황혼길이란 세월 앞에서 너무나 작아진 당신 바라보는 내 마음이 너무나 슬퍼지는 날. 여보 이제 모든 아픔도 세월에 묻고 갑시다. 2절 똑같아요. 때로는 힘들었지요. 당신과 함께 하는 게 아무리 내 모든 걸 다 주어봐도 당신은 냉정했지요. 가슴 조이며 살아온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우리는 황혼길이란 세월 앞에서 너무나 작아진 당신 바라보는 내 마음이 너무나 슬퍼지는 날. 여보 말하듯이 이제 모든 아픔도 세월에 묻고 갑시다. 말하듯이 여보 이제 두 손 꼭 잡고 행복하게 살아 갑시다. 박수.